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합니다. 대구부동산TV. 예전에 대구시는 개발을 할 때 원도심은 그대로 두고 도시 외곽을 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 도시 외곽으로 뻗어나가는 것이 한계가 있게 되면 구도심을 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해서 대구에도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 활발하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22년 3월 말 기준 대구의 재개발, 재건축, 즉 정비사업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구시청 홈페이지에서 정비구역을 찾는 방법을 살펴보고 정비사업 현황도 알아보겠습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대구시청 홈페이지에서 정비구역을 찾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구시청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 분야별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분야별 정보에서 도시주택 건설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좌측편에 자료실이 있습니다. 자료실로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가지 자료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정비사업 추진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정비사업 추진 현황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엑셀 문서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22년 3월 말 기준 각 구별 정비구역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중구입니다. 달성지구 착공했습니다. 서성지구입니다. 구역 미지정, 중구 14구역 역시 구역 미지정입니다. 북성로구역 구역 미지정이며 동인 3-1지구입니다. 여기는 착공했습니다. 동인 3가 사업시행, 동인 4가 7통입니다. 여기는 조합 설립되어 있습니다. 중금 22구역 구역 미지정, 삼덕동 3가 역시 구역 미지정입니다. 대봉 1-2지구 관리처분 인가 났습니다. 대봉 1-3지구는 착공입니다. 명륜지구 조합 설립되어 있습니다. 대남지구 추진위원회 구역 미지정입니다. 남산 4-5지구입니다. 여기는 착공했습니다. 남산 4-4지구입니다. 남산동 착공했습니다. 서문지구 대신동입니다. 조합 설립이 되어 있습니다. 덕산 4지구입니다. 구역 미지정, 중구 20-68 예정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봉산동 중구 70입니다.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중구 30-01 예정구역입니다. 자세한 주소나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동구 살펴보겠습니다. 효목 1동 7구역입니다. 조합 설립, 효목 2동 효동지구 착공, 동부연합 추진위원회, 신암 4동 뉴타운 착공, 신암 10촉진 사업시행, 2촉진지구 착공, 신암 1촉진지구 관리처분, 신암 5동 동자지구입니다. 착공, 신암 6촉진 착공, 8촉진 착공, 동구 43 조합 설립, 지저동과 방촌동에 예정구역이 지정되어 있는 곳도 있습니다. 동구 신암 4촉진 조합 설립, 신암 9촉진입니다. 사업시행, 동구 신천동의 예정구역, 신암동에도 예정구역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신암동 67번지 1원입니다. 동신천연합 신천4동입니다. 착공, 방촌동의 지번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예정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신기동 역시 예정구역으로 지정된 곳이 있습니다. 신암동에 예정구역 지정된 곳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신천동에 489-1번지, 556-1번지 예정구역입니다. 효목동 예정구역 지정된 곳이 있습니다. 서구 살펴보겠습니다. 평리 2촉진 사업시행, 평리 4촉진지구 관리처분, 평리 3동입니다. 착공, 평리 1동에 추진위원회 설립되어 있고 구역 미지정입니다. 서금 08구역 구역 미지정, 내당 내서지구입니다. 관리처분 인가, 서대구지구 조합 설립, 청수지구 착공, 중리동에 정비구역 지정과 조합 설립된 지역이 있습니다. 내당 1동의 예정구역, 평리 4동 예정구역, 평리 1촉진지구 사업시행, 3촉진 착공, 5, 6, 7 모두 다 착공했습니다. 광장타운 1차입니다. 여기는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시청 이전 발표 이후에 가격도 많이 상승했습니다. 내당동의 사업시행, 내당 시영아파트 정비구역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내당동에 꽤 많은 지역이 현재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비산동에 예정구역이 지정되어 있는 곳도 있습니다. 1295-15번지 1원입니다. 평리동에 예정구역이 지정되어 있는 곳이 4군데가 있습니다. 남구 살펴보겠습니다. 대명 3동 뉴타운입니다. 관리처분 인가, 대명 3지구 구역 미지정, 상록지구 착공, 명덕지구 관리처분 인가, 문화지구 착공, 봉덕 1등 구역입니다. 추진위원회, 배나무골 착공, 봉덕 1동 우리 조합 설립, 서봉덕 관리처분, 남봉덕 추진위원회, 선주지구 착공, 대덕지구 조합 설립, 봉덕 2동 효동주택 구역 미지정, 봉덕 연립 구역 미지정입니다.
앞산 보성아파트 구역 미지정, 대명 5동 3통구역 구역 미지정, 앞산정보 조합설립, 대명 4동 추진위원회, 앵두지구 추진위원회, 파크아파트 구역 미지정, 개나리아파트 구역 미지정, 대덕주택 구역 미지정, 대명 10동 42구역입니다. 여기도 구역은 미지정되어 있습니다. 대명 10동 43구역 구역 미지정, 대명동 코스모스 아파트 조합 설립, 대명역 고란 착공, 새길지구 착공, 이천동 한마음 착공입니다. 대명동에 꽤 많은 지역과 봉덕동에 예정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북구 살펴보겠습니다. 팔달동입니다. 구역 미지정, 노원 2가 관리처분, 복현지구 사업시행, 대연 2동 강변 관리처분, 칠성 24지구 조합설립, 칠성 새동네 조합설립, 간음동의 예정구역, 침산동의 예정구역, 팔달동 138번지 1원 관리처분, 북구지역에 30-01020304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고성동, 대현동, 동호동이 되겠습니다. 북구 산격동 1원에 꽤 많은 지역이 현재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읍내동에도 두 군데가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번을 확인해 보시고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성구 살펴보겠습니다. 범어 우방 1차 아파트 착공, 우방 범어타운 2차 관리처분, 3안 3익 세한 구역 미지정, 중동 희망지구 사업시행, 가든 1, 2, 3차 명문빌라 여기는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경남맨션 조합설립, 장원맨션 정비구역, 엘리시움 정비구역, 을지맨션 역시 조합설립이 되어 있습니다. 범어 목련아파트 범어 4동입니다. 조합설립, 수성지구 2차 우방타운 조합설립, 만촌 3동에 사업시행, 삼풍아파트 두산동입니다. 구역 미지정, 대자연 2차 아파트 추진위원회, 수성용두지구 착공, 지산시영 1단지 착공, 지산동에 761번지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파동 581-28번지 예정구역입니다. 궁전맨션 정비구역 지정이 되었습니다. 수성동 1가 파동, 범어동, 만촌동, 지산동에 예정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수성동 1가 641-19번지 조합 설립입니다. 파동 강촌 2지구 착공했습니다. 만촌동 예정구역이 있습니다. 지산건물은 23군데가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시지와 신매동에도 일부 예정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서구 살펴보겠습니다. 죽전 3구역 착공, 방고개 조합설립, 달자지구입니다. 착공, 달자 1지구 조합설립, 두류 7 착공, 본리지구 구역 미지정, 나일락, 남도, 성남, 황실아파트 조합설립, 성당 우방아파트 사업시행, 송악 착공, 본리 덕인지구 구역 미지정, 을송상록 구역 미지정입니다. 송현주공 3단지 관리처분입니다. 여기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현대백조타운 착공, 고려 낙원아파트, 우방청자, 한양은하, 산호, 송현 을성, 장관빌라, 대곡 금강 등 달서구에도 꽤 많은 지역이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달성군입니다. 한우아파트 조합설립, 형강 현대아파트 예정구역, 경일아파트 예정구역, 천내 보성타운 예정구역, 에덴타운 평강 2차 동서 동산아파트 등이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구시는 추진 현황 247개소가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 정비사업은 대구의 아파트 공급과 맞물려서 시일이 오래 걸리는 지역이 많을 것 같으니 이 점 참고로 하셔서 투자 포인트를 잡으시기 바랍니다.